창세기 1장 24절. 하나님이 이르시되 땅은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되 가축과 기는 것과 땅의 짐승을 종류대로 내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땅의 짐승을 그 종류대로 가축을 그 종류대로 땅에 기는 모든 것을 그 종류대로 만드시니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며 하나님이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온 지면에 씨 맺는 모든 채소와 씨 가진 열매 맺는 모든 나무를 너희에게 주노니 너희의 먹을 거리가 되리라. 또 땅의 모든 짐승과 하늘의 모든 새와 생명이 있어 땅에 기는 모든 것에게는 내가 모든 푸른 풀을 먹을 거리로 주노라 하시니 그대로 되니라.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저녁이 되고 아침이 되니 이는 여섯째 날이니라. 아멘. 천지창조의 비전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듣습니다. 우리가 지난주에는 하나님의 창조 원리에 따른 새 인생의 삶이라는 말씀을 창세기 1장을 통해서 들었습니다. 혼돈하고 공허한 하나님이 창조 이전의 세상은요, 뒤죽박죽 아무리 채워도 만족이 없는 그런 세상, 흑암, 빛이 없는 상태의 세상이었습니다. 그 속에서 하나님이 천하 만물을 창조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성령의 역사대로 보시기에 심히 좋도록 하나님이 창조했습니다. 그것이 창조 원리입니다. 이런 세계에서 하나님이 천하 만물을 창조를 시작했다는 것은요, 혼돈하고 공허하고 흑암이 있는 상태, 도대체 무엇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것입니다. 내가 이런 일이 생편에 처하면은 뭘 할 수 있을까 생각하면은요, 까마득합니다. 도대체 뭘 해야 될지 모를 그런 상황, 어떻게 할지 알 수 없을 그런 상황. 그래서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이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이 천하 만물의 창조를 통해서 아무리 초보적이고 아무리 미숙하고 아무리 보잘것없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성령이 역사하시면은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세상이 된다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은 예수를 믿으면서 자꾸 가지려고 그럽니다. 잘나 보이고 뭐 있어 보이고 그럴 때도 몰라 보이고 학벌도 좋아 보이고 직장도 좋은데 뭐 사람들도 야 대단하다 박수 치는데, 그런데 들어가야 뭐 쓰임받고 하나님께 영광이 될 것 같은 그런 착각 속에서 자꾸 그런 것을 바라보고 추구하고 살아갑니다. 그 자리에 올라가면 박수치고 좋아합니다. 세상적으로 보면 참 좋은 일이지요. 그런데요, 하나님 앞에서 바라볼 때는 그게 좋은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은 혼돈된 세상, 공허한 세상, 흑암, 빛이 없는 그 보잘것없고 아무 쓸모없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성령이 운행하심으로 천하 만물을 창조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말해서요, 아무리 미숙하고 아무리 못나고 아무리 보잘것없어도 성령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되어지면은요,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이 되어진다는 것을 하나님은 창조 원리를 통하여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잘나고 똑똑하고 많이 가지고 그러기보다는 성령에 순종하고 성령에 복종하고 성령의 섭리를 따라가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시는 대로 보시기에 심히 좋은 그런 삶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역사해 주기를 원합니다. 우리를 쓰시려고 그럽니다. 하나님이 즐겨 쓰시는 5종 세트라는 말씀을 제가 자주 드립니다. 고린도전서에 있는 말씀대로 하나님은 미련한 것, 약한 것, 천한 것, 멸시받는 것, 없는 것을 들어서요, 있는 것, 강한 것, 잘났다는 것 다 부끄럽게 만드십니다. 고린도전서 1장 27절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천하 만물을 창조할 때 그 상태가 혼돈이고 공허고 흑암, 빛이 없는 세상이었듯이 지금도 하나님이 쓰시는 사람들은요, 미련한 사람들, 어리석은 사람들, 약한 사람들, 무능한 사람들, 멸시받는 사람들, 천한 사람들, 그들을 들어서 성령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하여서 사용하기를 원합니다. 오히려 있는 자들, 강한 자들, 지혜로운 자들, 그들을 없는 자 앞에서, 멸시받는 자 앞에서, 천한 자 앞에서 부끄럽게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인생을 주관하는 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를 믿었다면 지금까지는 잘나 보이려고, 있어 보이려고, 강해 보이려고, 지혜로워 보이려고 그렇게 우리가 노력했다면은 예수를 믿었으면 우리가 해야 될 노력은 그것이 아니라 미련할지라도 천할지라도 없을지라도 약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역사에 순종하고 성령님의 섭리에 따라가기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의 창조의 역사, 창조의 권능이 우리와 함께 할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렇게 천하 만물을 창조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비전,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요, 다른 것이 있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서 우리들의 삶에 혼돈이 사라지는 것입니다. 혼돈, 뒤죽박죽입니다. 삶의 길이 보이지 않습니다. 왜 이런 세상이 되었습니까? 지금도 전쟁이 일어나고요. 이 세상이 서로 얽히고 설켜가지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를 그런 상황 속에 빠질 때가 많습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먹고 살기 위하여 사는 세상이 맞이하는 혼돈입니다. 다시 말해서 성공이라는 기준을 삼아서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 이것을 추구하기 위해서 탐욕과 욕망으로 살아가니 그 삶의 결과가 지금 오늘날 우리가 보는 이런 삶의 세상이 되었습니다. 예수를 믿고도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 이 기준을 벗어나지 못하고 이 기준을 따라서 쫓아가면은요, 계속해서 혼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높은 자리에 올라갔는데도 또 혼돈이 다가오고요. 많이 가졌는데도요, 그 정도만 됐으면 만족하다 싶었는데도 또 공허가 찾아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성령의 역사에 순종하면요, 이 땅에서 맞이하는 혼돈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높은 자리 못 올라가도, 지혜로운 사람이 못 되어도, 많이 못 가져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은요, 혼돈에서 벗어나고 길이 보이는 것입니다. 성령의 역사에 순응하여서 성령의 역사에 우리를 맡기면은요, 성령이 나의 약한 것을 도와서 내 인생의 길을 열어주는 겁니다. 많은 사람들은 성령이 나의 약함을 도와서 내 인생의 길을 열어주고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그 순간을 기다리기보다는 내가 지혜 있어갖고 내가 능력이 있어가지고 내가 실력이 있어가지고 내 실력으로 그 문제를 해결하려고 그렇게 살아갑니다. 그러니 이거는 해결된 것 같은데 또 다른 것이 해결 못되고 결국은 혼돈 속으로 빠져버리는 겁니다. 누가복음 19장에는 삭개오가 나타납니다. 세리장입니다. 그 당시 세리장을 어떻게 선출했느냐면은, 자, 오늘 이 시장에 세금 뽑을 세리장을 선택합니다. 그러면은요, 내가 1년 동안에 세금을 얼마를 거두어서 나라에 바칠 것인지 서로 그걸 갖다가 경쟁 입찰을 하는 겁니다. 그 중에서 많이 적은 사람이요, 세리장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이 사람은 백성들에게 세금을 받아가지고 그 부분만큼 나라에 바치고 또 자기 일당 벌이도 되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플러스 알파를 해가지고 더 많이 받아내니까요, 백성들의 원성의 대상이 되어집니다. 세리장이 되어서 돈을 벌었습니다. 세리장에는 지위도 가졌습니다. 그러나 백성의 존경과 사랑에서는 멀어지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야 이 문제를 해결할지 삭개오가 알 수가 없습니다. 세리장이 되기 위해서 애를 썼고 돈을 벌기 위해서 애를 썼는데, 그래서 돈은 벌었었는데 그 돈이면 다 될 줄 알았는데, 세리장이면 될 줄 알았는데 백성들의 마음으로부터는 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그만두자. 그러면 수입이 끊깁니다. 권력이 사라져버린 겁니다. 그럼 그만둔다고 해가지고 백성의 존경과 사랑이 다시 되돌아오는 것도 아닙니다. 진퇴양난입니다. 이럴 때 예수님이 온다는 이야기를 듣고 예수님 보려고 나아갔더니 세상에 키가 작아서 이 신체적인 열악함 때문에 사람들이 앞에 가려서 예수님이 보이지 않는 겁니다. 그러니 삭개오가 어떤 방법을 취합니까? 뽕나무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체면을 버리고 세리장이라는 윗선도 체면도 다 버리고 뽕나무 위로 올라가서 그 뽕나무 위에서 예수님 보는 겁니다. 저분 한번 보자. 예수님 한번 보기만 하자. 예수님이 길 가시다가 뽕나무 위에 있는 삭개오를 바라보고 멈췄습니다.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내 네 마음 안다. 네가 왜 그렇게 올라갔는지. 삭개오야 내려오너라. 그리고는 삭개오가 예수님을 자기 집으로 모십니다. 예수님 말씀을 듣습니다. 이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의 은혜를 받아서 삭개오가 결단을 내립니다. 예수님, 내가 지금까지 세금을 거둘 때 토색한 게 있으면 네 배나 받겠습니다. 그리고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새 인생을 살겠습니다. 돈을 포기했습니다. 그때 삭개오의 혼돈의 삶에서 벗어나서 예수님 앞에서 삭개오로서 새 인생의 길이 열리는 것입니다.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를 찾아갔을 때는 돈은 가졌지만 세리장이라는 권력은 가졌지만 혼돈 속에 살았으나 예수님 만나니 예수님 말씀에 순종하여 내가 토색한 건 4배나 갚겠습니다. 돈을 포기하니 새 삶의 길이 열리던 겁니다. 요한복음 1장에 나다나엘 이야기를 잘 압니다. 선한 것, 의로운 것을 찾아다닙니다. 그도 예수님을 만나고 다시 새 인생의 삶을 삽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14장 6절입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님 아니고는 새 인생의 길이 열릴 수가 없습니다. 삶의 혼돈에서 벗어나 예수님을 통하여 아버지께 나아가는 것, 이것이 천지창조의 비전입니다. 성령님이 역사하고 말씀이 나에게 역사하면 혼돈이 사라집니다. 두 번째로 천지창조의 비전은요, 성령님의 역사, 말씀의 역사로 말미암아 우리들 인생의 공허가 사라지는 겁니다. 공허, 아무리 갖다 부어도 만족이 없는 불만족이 만족한 세상으로 바뀌게 되는 겁니다. 이건요, 세상이 바뀌어야 되는 것 아닙니다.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다 이 공산주의 이념대로 다 나누어 쓰고 계급도 없고 뭐 그런다고 되는 거 아닙니다. 그런데 공산주의에 가보면은요, 공산당들만 계급을 높은 자리로 가서 좋은 것 가지고 득실하고 일반 백성들은요 아주 힘든 삶을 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이론도 또 맞지도 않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요, 자본주의든 공산주의든 뭐든지요, 아무리 정치를 잘하고 아무리 백성을 잘 돌봐도요, 만족한 세상이 올 수가 없습니다. 아무리 채워도 그래도 공허한 겁니다. 왜냐? 이 세상 인간선이 그렇게 공허한 상태가 되었습니다. 인간의 죄 범죄로 말미암아 그런 세상이 되었던 겁니다. 에덴의 동산에서는 공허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만든 창조의 그 순간에는 공허가 사라졌습니다. 그런데 범죄하고 나서부터는요, 그 공허가 찾아 들어온 겁니다. 하나님의 영이 인간의 타락한 본성에 역사하기 시작할 때까지는요, 영적인 존재인 인간이 공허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로마서 7장 18절 말씀입니다. 내 속 곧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그랬습니다. 우리는 공허의 대명사로 사마리아 여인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남편이 다섯이나 있었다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으로도 만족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물길로 갈 때 가지 못하고 한낮에 물길로 갔습니다. 그곳에서 예수님 만났습니다. 예수님 말씀을 들을 때 변화가 되었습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라는 주님 말씀을 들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루살렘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짓고 예배를 드리고, 사마리아인들은 예루살렘에 갈 수 없으니 그리심산에다가 성전을 지어놓고 그 그리심산에서 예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그리심산을 거룩한 산이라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럼 어디가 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느냐? 예루살렘도 말고 그리심산도 말고 신령과 진정으로 하나님께 예배하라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지금까지 소유하기 위하여, 뭘 가지기 위하여, 그러기 위하여 노력하고 애쓰고 막 그것으로 해보려고 살아왔다면은 끊임없이 공허해질 수밖에 없죠. 내가 가진 것으로 뭘 하려고 그러지 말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의 말씀으로, 성령님의 역사로 삶을 살아가는 겁니다. 세상의 물질을 사랑하는 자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로 바뀌어져야 되어집니다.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뭘 해보려고 했던 자가 성령님이 나에게 역사하셔서 성령님이 이끌어가는 삶으로 변화되어야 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역사해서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삶으로 바뀌어질 때 하나님이 우리를 그 공허에서 건져주시고 우리를 존귀 여겨주십니다. 시편 91편 14절 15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저가 내게 간구하리니 내가 응답하리라. 저의 환난 때 내가 저와 함께하여 저를 건지고 영화롭게 하리라. 내가 장수함으로 저를 만족하게 하며 나의 구원으로 보이리라 하시더라. 하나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러면 내가 건져주겠다. 하나님의 이름을 따라가라 그러면 높여주겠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기도해라 그러면 응답해 주시겠다는 겁니다. 환난 때에 하나님이 함께해 주실 것이고, 그래서 건져주시고 영화롭게 해 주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장수함으로 만족해 하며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세상의 무엇을 가짐으로 높은 자리에 올라감으로 더 많이 가짐으로 만족을 하고 하려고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역사하심으로, 성령님의 역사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거기에서 오는 것에 우리가 믿음으로 살 때 시편 37편 5절 6절 우리 강단에 적힌 말씀대로 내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를 의지한 즉 그가 이루시고, 우리의 의를 빛처럼, 우리의 공의를 정오의 태양처럼 그렇게 밝게 만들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만족과 행복을 주시기 위하여 공허한 그 세상에서 천하 만물을 창조해 주셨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 말씀과 성령의 역사로 성도의 삶에 이 세상에 어둠이 사라지고 빛 속에서 성도들이 생활하며 그 빛 가운데서 성도들이 생활하는 그 성도들의 착한 행실을 보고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는 것이 천지창조의 비전입니다. 어둠 속에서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둠이 물러나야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빛이 오면 어둠은 자동적으로 물러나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천하 만물 창조할 때 처음으로 빛을 만들어서 빛과 어둠을 구분하고 빛을 낮이라 부르고 어둠을 밤이라 불렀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원리에 따라서 이 세상에 살아가는 성도들을 너희는 세상을 비추는 빛이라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5장 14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기지 못할 것이요. 하나님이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 빛을 만드신 것처럼 이 세상에서 하나님 믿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성도들을 빛이라 그랬습니다. 성경은 악한 자를 어둠의 가운데 행하는 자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어둠이 그의 눈을 멀게 한 자라고 말했고, 총명이 어두워진 자라고 그랬고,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진 자라고 그랬고, 빛보다 어둠을 더 사랑하는 자라고 그랬고, 무지무각하여 흑암 중에 왕래하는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회개하지 아니하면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회개하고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전에는 어두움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오라고 에베소서 5장 8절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에서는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했다고 말했으며, 요한복음 1장 9절에서는 예수님은 세상을 비추는 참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해 주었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1장 14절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신다고 예수님을 말씀해 주셨고, 영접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고 흑암의 세력에서 건져 주셨다고 말했고, 어둠의 일을 벗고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이것이 예수 믿는 우리에게 하나님은 천하 만물을 창조한 이 창조의 비전에서 빛에 속하여서 빛의 삶을 살아서 우리들의 삶을 바라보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 믿어서 어둠이 물러가고 빛의 삶을 살아서 하나님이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그 삶을 보고 그것이 이 땅에 살아가는 사람들의 빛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아, 예수 믿으면은 안목의 정욕과 육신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거리를 따라 살다가 저렇게 하나님이 맡긴 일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구나. 그러면서 나도 예수 믿고 더 이상 이 땅에서 돈 벌려고 출세하려고 뭐 가지려고 그렇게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이 땅에 보낸 목적과 계획을 따라서 살아가야 되겠다. 그런 삶으로 돌아오기를 원하십니다. 이 세상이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아름다운 세상입니다. 오늘 창세기 1장 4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 빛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10절, 12절, 18절, 21절, 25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 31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그 지으신 모든 것을 보시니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창조의 비전, 완결은요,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세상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갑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바라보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심히 좋은 삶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이 땅에 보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가운데서 우리가 살 것입니다. 9월 21일 날 우리가 수해를 만나고 또 한 주간 뒤에는 옥상에 물탱크가 터져가지고 2차 수해를 당하여서 지금은 뒤죽박죽이 되어버렸지만, 그러나 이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천지창조의 비전대로 새 삶의 길을 열어주실 것입니다. 여기서 하나님 말씀에 순종합시다. 성령의 섭리와 성령의 역사하심에 맡기고 우리의 길을 주님께 맡기고 나아가십시다. 하나님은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이 이 땅에서 빛의 삶이 되어서 세상 사람들이 우리의 모습을 바라보고 그래, 저것이 예수 믿는 삶이구나. 우리도 저렇게 예수 믿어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께 영광이요 이 세상 사람들에게는 기준과 모델이 되는 그런 삶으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이 삶 살아가십시다. 다 같이 그렇게 살겠습니다. 결단하는 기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